나 여풍과 한 몸이 된다.
김나성은 결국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여풍을 먹기 시작했다.
편집자님이 준 거 보여주세요. 편집자님이 여행 가서 유튜브용으로 쓰라고 사다 주신 건데 안 보이는데 이유가 있어요. 살짝 가리고 보여드릴게요. 그럼. 뭐 초콜릿 같은 건데, 네, 좀 족같이 생겼죠? 맞아요.
지같네.
생각해보니까 니케에서 굿즈 사온 것도 안 보여드렸네. 응? 뭐야 이거? 누가 크래커 편집자님이 갖다 주신 거. 그리고 쿠키도 사오셨네.
관리자님!
뭐야 이거? 야 미씨. 야 미씨.
저예요, 저 여풍입니다.
이게 욕을 왜 했냐고? 내가? 내 욕을 왜 했냐고?
관리자님!
내가
관리자님!
욕을 왜 했냐고?
관리자님! 관리자님!
내가 욕을 왜 했냐고? 내가?
저거 1인당 5개밖에 안 돼서 6돌 못해드림 유유유 죄송합니다 유유유.
관리자님, 저예요, 저 여풍입니다. 아직 많이 부족해서 관리자님 앞에 서는 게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.
네, 감사합니다. 니케 굿즈 사온 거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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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개 커버, 아크릴 스탠드. 아니, 디오라마? 좀 작은 아크릴 스탠드. 이거는 몰라요. 이런 거 줬어요. 사진 찍은 거. 어? 랜덤 카드. 다른 분이 아니스 나왔길래 바꿈. 아이씨. 아! <laughs> 이거랑 아크릴 스탠드 슈엔.
근데 얘네 옷 입은 거 수술복 같아.
저예요, 저. 여풍입니다.
개야비 여풍 쿠키.
여풍입니다.
<laughs> 진짜 계열받아. 나는 여풍 한번 먹어보자. 야, 어차피 6돌이니까 하나 정도 먹어도 되잖아. 6돌이니까 하나 먹는다고 딱히 티는 안 나잖아. 세상에서.
여풍.
응? 뭔 맛이야 이게? 이빨 나갈 것 같아.
나 여풍과 한 몸이 된다.
김나성은 결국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여풍을 먹기 시작했다.
여쫑쿠. 너무 딱딱해요. 개딱딱한 여풍 쿠키. 이게 그냥 이게 정말 맛있어.